안녕하세요, 김부장스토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차량을 엘피지 전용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개조하고 난 이후에 연비와 출력 테스트를 했던 결과를 좀 말씀드리고, 또 한 가지 개조된 차량이 전국 어디에 있든 또 어떤 식으로 운전했든 상관없이 차량의 컨디션을 들여다보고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국내 엘피지 개조업체 중에서 더 시스템만이 가지고 있는 원격 제어 시스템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서두가 길면 따분하니까 지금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.
엘피지 전용 하이브리드 차량은 경기도에 소재하고 있는 출력 및 이씨유만을 전문적으로 테스트하는 업체에 의뢰를 하였습니다. 테스트 조건은 휘발유로 먼저 시험을 한 후에 엘피지로 테스트를 하였고 오차를 없애려고 두 번 테스트를 했습니다. 내용을 설명드리자면은 빨간 선이 휘발유고 녹색, 보라색이 엘피지인데 휘발유, 엘피지 구분 없이 알피엠 사천구백 선에서 평균 이백이십오 마력 삼십육 점 오의 토크가 나왔습니다. 한마디로 휘발유 대비 거의 손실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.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 국내 강소기업 더 시스템입니다. 다음은 연비 자료입니다. 앞에 영상에서도 이미 말씀드렸지만 고속도로 기준 한 번 충전으로 오백칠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했었고 계기판에서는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를 표시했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충전소에서 충전해 본 결과 리터당 십삼 점 오 킬로미터가 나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출력이든 연비든 휘발유와 비교했을 때 절대 구분하기 힘들 것입니다.
마지막으로 원격 제어 시스템을 좀 설명드릴 텐데, 어, 개조된 차량들 중에서 혹시라도, 어, 컨디션이 좀 안 좋다거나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어, 더 시스템에서 만든 이 칩을, 어, 차량에다가 설치를 하게 됩니다. 이 칩을 설치하게 되면은 운행하면서 발생되는 알피엠, 토크, 마력 할 것 없이 차량의 모든 컨디션이 이 칩에 저장되게 되고, 어, 부산에 있는 본사에서 원격으로 차량을 들여다보면서 맞춤형 에이에스까지 가능하게 됩니다. 제가 알기로는 이런 기술은 엘피지 개조업체 중에서 더 시스템 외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 스타리아뿐만 아니라 모든 자동차에 엘피지 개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또 친절하게 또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영상 예고편은 기아자동차의 케이에잇입니다. 어떤 식으로 엘피지 전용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만들었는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